안녕하십니까, 한국아일랜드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뭐 한 두 달여 동안 어, 제가 유튜브를 우리 시청자분들께, 구독자분들께 계속 정보를, 제주도 정보를 제공해 드려야 되는데 못 해드린 이유가 이제 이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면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중간 역할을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매도자가 약속을 안 지키거나 매수자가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 아주 난처한 경우가 있어요. 보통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산 땅, 시세보다 아주 싸거나 이런 땅들은 보면 보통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어차피 결국에는 해결을 하겠지만 그 과정들이 이제 뭐 쉽게 쉽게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보통 우리 공인중개사 사무실이나 부동산 중개업체에서 보면 일반적인 그냥 쉽게 쉽게 거래하는 일반적인 땅들을 중개를 하려고 그러지, 아주 복잡한데 사기는 산데 내용이 복잡하면 잘 거래는 안 하죠. 근데 매수자는 또 산 걸 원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의 고생들은 이제 좀 서로가 좀 하는 것 같아요. 저 중개업체도 마찬가지, 중개업소도 마찬가지고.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해결한다고 좀 시간이 늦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좀 정보를 제공해 드릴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를 주목하라는 내용인데, 이 제주시, 서귀포시, 제주시, 서귀포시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하면은 여러분들 눈치 채셨죠? 여기 애월입니다. 지금, 지금 여기를 주목을 하셔야 돼요. 여기 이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저처럼 제주도만 전문으로 한 이십이 년 정도 경력이 됐네요. 그 정도 되면 이제 우리가 마음으로 보는 눈이 심안 아닙니까? 그죠? 그래, 그런 심안들은 경력과 경험으로 보죠. 그래서 아, 여기는 무조건 지금 뜨겠구나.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가 복합 리조트 시설에 요즘 펜스 지났는데 여기에 한화리조트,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저기 그냥 호텔만 짓는 경우에는 보통 보면은 만평 미만이에요. 만평 미만인데 여기는 지금 삼십칠만 평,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 하나의 복합 리조트 타운이 건설됩니다. 물론 이랜드도 또 여기에 요 안에 이랜드 테마파크도 들어오고, 여기가 위치가 애월 상가리 쪽인데, 음, 제가 요 지금 요 자료를 지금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어 주변이 평화로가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보면 접근성이 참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다 제주 엠비씨 뉴스에서도 발표를 했고, 한화그룹에서도 그 김동선 부회장이 또 발표를 했고 그렇습니다. 제주도에 같은 경우에는 이 이천 년, 이천오 년도 국제자유도시 선포하면서 선도 프로젝트 중에서도 선도 프로젝트 중에서 칠 대 선도 프로젝트 중에서 유일하게 제일 크게 성공했는 지역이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제일 크게 성공한 지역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대정이에요. 대정에 뭐가 있습니까? 칠 대 선도 프로젝트 중에서 여기에 두 가지가 있죠. 영어교육도시, 신화월드타운. 제가 이걸요, 이걸, 이 부지가 제가 이천오 년, 이천육 년도에 고객들에게 여기, 이때는 투자입니다. 지금은 투자 개념으로 보시지 말고 실수요자 목적이니까 여기를 사세요. 여기가 그때 뭐냐면은 영어교육도시 들어서기 전에 원래 조지 워싱턴 대학이 들어선다, 분교가 들어선다 말이 많았고, 여기는 뭐 선도 프로젝트에 보면은 뭐 신화 역사공원, 이 역사공원 이 뭐예요? 뭐 역사를 뭐 그거 하는 겁니까? 뭐 공원입니까? 뭐 이렇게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결국엔 이게 리조트죠. 리조트, 대형 리조트 단지잖아요. 자, 결론적으로 여기에 그 당시에 지금 현재 건축 가능한 땅들이, 예? 건축 가능한 땅들이 농지 위주로 볼 때 백오십에서 한 이백만 하죠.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물론 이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소형 평수입니다. 이 대형 평수는요, 여러분들 이 참고로 여기서 네, 요거 짚고 넘어가야 되겠는데, 대형 평수 뭐 예를 들어 칠백 평, 팔백 평, 구백 평, 뭐 천 평 이거는요, 소형 평수는 뭐 한 백오십 평에서 한 삼백 평에 보고요. 왜 이 땅들이 귀하고 거래가 잘 되냐면 실수요자들이 시, 시, <laughs> 실요수자네. 실수요. 실수요자들이 이, 이런 평수가 필요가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주변 시세만 이만큼 받을 수가 없어요. 소형 평수에 전부 다 사서 내가 실수의 목적, 한 달 살기든 뭐 세컨하우스든 웰빙이든 건강이 뭐, 뭐 펜션이든 뭐 어떤 자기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실수요자들이 수요가 많고 여기는 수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똑같을 수가 없죠. 비슷한 위치에 있더라도. 그 경제 원리 아닙니까? 자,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제가 여기에 여기 투자를 하세요. 여기는 지면, 지형이 평지고 어떤 개발 프로젝트가 들어가도 용역비도 싸고, 여기 원래 대정영어교육도시나 신화월드타운은 옛날에 목초지였죠. 목초지였습니다. 여기 주변에 아주 괜찮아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뜸을 들이시고 막 그냥 생각해보고 뭐 이러신 분들은 뭐 그 뒤에 조금 더 비싸게 사고 조금 더 비싸게 사고 했지만 초창기에 십오만 원 전후로 들어가신 분 지금은 또 열 배 다 올랐잖아요. 그죠? 자, 뭐 그거는 그렇고 지금 자 이제 전체적으로 다 가격은 뭐 제주도뿐 아니고 전국의 땅값이나 부동산들은 다 상승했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보면 제주도가 땅값이 많이 올랐는데 내려올 때 안 됐나? 그렇게 따지면은 서울의 아파트 가격 옛날 그 이십, 이십 몇 년 전, 그건 사십 년 전에 따지보면 현대 저기 저, 저 뭡니까? 압구정 쪽에 현대 아파트 같은 게 그 얼마였습니까? 지금 이십억대, 십오억대 하는 아파트들이 그 당시 일억도 안 하는 아파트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전국의 땅값, 우리는 제 고향이 울산인데 울산의 땅값 지금 백만 원씩 하는 땅들 십오 년 전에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하는 땅이에요. 근데 왜 제주도만 땅값이 많이 올랐습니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전국이 시간이 되면 될수록 상승한다. 그리고 제가 또 강조합니다. 건축 가능한 땅만 상승한다. 건축이 불가능하고 개발이 되지 않는 땅은 뭐 분위기에 따라서는 갑자기 상승하다가 이 기획부동산들이 노리는 수법이죠. 건축도 안 되고 개발도 안 되는 땅을 분위기에 따라서는 딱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에 다 알게 되잖아요. 투명하게 다 알게 되죠. 그러면 그때부터 상승이 딱 멈추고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죠. 왜? 이제는 뭐, 뭐 우리 요새는 뭐 드라마도 뭐 벌거벗은 한국사, 벌거벗은 세계사도 있듯이 가격이 벌거벗겨지잖아요. 투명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건축이 되지 않고 개발이 되지 않으면 가격은 분위기에 따라서는 상승하더라도 이게 다 알게 되면은 딱 안 되면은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연히 제주도 땅 하면 전체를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옥석이 가려졌다고 저는 몇 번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대정은 프로젝트, 선도 프로젝트 중에서 영어교육도시 신화월드타운은 여기는 이미 성공을 했는 지역이고 지금은, 지금은 실수요자만 들어가고 매입을 하고 그 다음에 건축 가능한 땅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고요. 자, 애월이 지금 시점에서 물론 옛날에도 일찍 들어가신 분도 계시지만은 지금 시점에서 이 상가리 주변에 뭐 봉성리 있고 뭐 어음리도 있고 상가리도 있고 이런데 이 주변에서 반경 이, 삼 킬로미터 내에 있는 토지는 쭉 상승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을 저는 뭐 책임진다 해야 될까? 제가 뭐 거래했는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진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은 추천해 주는 걸 매입을 하실 때는 제가 예, 저는 제가 뭐, 뭐 그게 뭐, 뭐 법적으로 뭐 이런 어떤 그거는 그건 없지만은 어쨌든 제 그 어떤 경험과 경력을 걸고 감히 책임진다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변의 토지들은 지금 애월은 제주시에서 제일 가깝고 하나의 도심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어, 하나 이 부분과 복합 리조트 내에 이 안에는 땅은 매입 안 됩니다. 근데 이 주변에 반경 이, 삼 킬로미터 내의 땅들 중에서 괜찮은 땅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시만으로 봤을 때, 아, 또 여기는 이렇게 커지겠구나. 이렇게 커지고 또 주변에 이렇게 또 붐이 일어나겠구나. 또 이렇게 많은 건축물들이 이 주변으로 어, 많이 형성되겠구나 라고 보이는 거죠. 그러면 왜 좋으면 왜 사장님 땅을 안 사요? 대표님 땅을 안 삽니까? 이러는데 땅을 보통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땅은 다 조금씩 다 사놓죠. 사놓는데 그렇다고 돈이 없으면 많, 뭐 굉장히 많은 것도 아니고 조금씩 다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여윳돈이 좀 많이 있으면 저도 사죠, 당연히. 자, 그래서 우리 땅 보면 단순히 이 투자냐 실수요나 실수요냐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그럼 투자 실수요를 보면은 무슨 목적입니까 하면은 두 가지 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부분. 근데 이 중에서 우선순위가 뭡니까? 이러면은 실제로 내가 살아야 되니까 요즘은 실수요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가격도 상승하는 투자 이렇게 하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땅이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또 쉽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닌 것만 골라내면 돼요. 주변에 뭐 예를 들어서 도로, 뭐 전기, 뭐 이런 거는 기본 아닙니까? 상수도 이런 기본이고, 그 다음에 모양, 땅의 모양새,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하지냐 상지냐 이것도 기본이고, 그 다음에 뭐 혐오시설 이런, 이 대부분 체크하는 이런 거 아닙니까? 그죠? 뭐 그 다음에 view도 이렇게, 이렇게 다, 이런 거 다 체크하는데 아닌 것만 아닌 것만 이렇게 다 좀 배제를 해버리고, 일단은 꽉 있습니다. 아닌 게 배제를 해버리고, 제일 핵심은 이 두, 두 마리 토끼를 잡아내려면 이런 걸 다 배제하고 괜찮으면서 여기에 개발 호재, 개발 호재가 있는 일반적인 개발 호재 말고요. 개발 호재가 있는 주변은 일단 무조건 상승합니다. 그냥 뭐 작은 뭐 공원, 작은 뭐, 뭐, 뭐 테마파크 이런 게 아니고요. 대형 제주도 같은 경우는 관광 수입이 제일 크기 때문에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요, 관광과 관련된 레저와 관련된 이런 대형 단지가 들어서는 곳은 무조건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예로 뭐 작은 뭐 우리가 호텔 하나 지으면은요, 일만 평이면 충분히 지어요. 많아도 커도 이만 평이고. 근데 리조트 단지는요, 안에 놀이시설부터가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대형이 대형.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다 몇십만 평이죠. 이렇게 삼십칠만 평. 예. 신화월드타운 육십, 육십오만 평. 이런, 이렇게 대형입니다. 그래서 대형 개발 호재, 제가 개발 호재를 말씀드리는 것은 대형 개발 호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형. 소형이 아니고 대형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여기에 앞으로 애월을 주목하는 게 맞습니다. 맞습니다. 단지 여기 지금 주변도 아마 소형 평수는 잘 귀할 거예요. 이 소형 평수가 너무 귀해서 단독으로 소형 평수가 나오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소형 평수 그 뭐 방송에도 나왔지만 이 주변에 벌써 시세가 이백만 원 가까이 치솟는 땅도 있고 이런데, 뭐 이거 상가리 기준으로 말입니다. 상가리 요 이 들어선 요 옆에 땅들 딱 붙, 그, 근, 근접해 있는 땅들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가까이 갈 필요는 없고 그 주변에 소형 평수 이걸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고 열심히 뭐 저한테 문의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주변에 소형 평수가 있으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면 매입을 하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입니다. 이공항 부분 잠시 짚고 나가면, 이공항 부분이 작년까지 발표한다. 기본고시를 또 삼월달까지 한다. 이 정책적인 부분, 정치적인 부분과 연관이 있어가지고 총선이 끝나봐야 알겠습니다. 대형 이슈지만은 조금 지켜봅시다. 자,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아일랜드였습니다.